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남사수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사수로는 이동저수지 퇴수로를 말하는 것이고요. 진위천 최상류권에 해당됩니다. 이 진위천 전 구간 굉장히 겨울철 낚시터 유명한 곳이었고요. 고기가 잘 나오는 곳이지만 하류권 일대는 낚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저수지에서부터 하류권 일부 구간에서만 낚시가 이루어지고요. 저는 지금 제1보 지금 와 있고 지금 포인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남사수로 최상류권 중복교 일대에 와 있습니다. 남사수로 최상류권은 이제 송전지 아래쪽 수억교부터 지금 있는 중복교 구간을 말합니다. 이쪽 구간은 굉장히 길진 않습니다. 짧은 구간이지만 말풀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이제 남사수로 쪽에서 한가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 끝에 전봇대 저 끝에 보이는 게 지금 이동저수지 제방이고요. 그 아래쪽부터 이제 지금 이 구간, 지금 저 앞에 있는 얕은 보까지에 이르는 구간입니다. 이쪽으로 제가 올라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올라가 보겠습니다. 중복교 좌측부터 이제 이동지 제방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복교 바로 위쪽에 이게 야트막한 보가 있고요. 이쪽 연안을 따라 낚시 포인트가 굉장히 이쁩니다. 주차 공간 무던하고 포인트 말풀이 굉장히 이쁜 곳입니다. 수심이 좀 낮지만 이제 말풀이 이쁘게 자라고 있어서 낚시 포인트 굉장히 이쁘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군데군데 이렇게 뭐 내려갈 수 있는 공간 있고요. 제가 여기 차 잠깐 세우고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복교부터 수억교 일대 지금 포인트고요. 구간이 넓지는 않습니다. 저 앞에 중복교 있는 보부터 지금 쭉 올라가면서 저 위에 있는 물버들이 있는 구역까지 낚시 공간 약 되어 있고요. 굉장히 뭐 넓지는 않지만 굉장히 조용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방을 따라 이렇게 사이드 주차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내려오시면 굉장히 포인트는 마름과 여기 말풀 사이사이로 넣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수로 양쪽으로 이렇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한파로 이제 물색이 좀 맑아졌지만, 요곳 굉장히 포인트 이쁘게 말풀 이쁜 곳이니까 말풀 사이사이 사이 넣으시면 꽤 솔찬한 씨알의 붕어 낚으실 수 있습니다. 수로 양쪽으로 포인트가 있지만 건너편은 좀 행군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지금 올라가면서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연안을 따라 여기 지금 포인트 다 이렇게 개척이 되어 있고요. 수심이 낮지만 굉장히 포인트가 이뻐갖고 낚시하기 정말 좋습니다. 다만 이곳 남사수로 일대 굉장히 많은 사람 찾습니다. 한숨 나올 정도로 쓰레기가 많습니다. 정작 여기 낚시하는 곳 쓰레기는 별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요 풀숲 안쪽에 짱 박아놓은 쓰레기들, 이거 누가 치웁니까 도대체. 확실하게 낚시인들 쓰레기 맞습니다. 정말 문제 심각하고요. 이렇게 짱 박아놓은 쓰레기 풀이 있을 때는 못 찾고, 이제 풀이 지금 타그라든 지금부터 이렇게 다 나오는데, 낚시꾼들 덕에 낚시금지 계속 올 것 같습니다. 진위천 많은 구간이 낚시 금지 구간이 되었고요. 지금 낚시인들에 의해서 낚시 금지된 게 맞습니다. 정말 창피한 현실이고요. 이쪽 구간 역시 쓰레기는 좀 상당히 많습니다. 요렇게 쓰레기 태우신 분들도 있는데, 쓰레기 태우면 이 쓰레기 태운 오염물질이 다이옥신 등이 물에 들어가서 수질 오염이 정말 나빠집니다. 쓰레기 버리는 것보다 태우는 게 오염이 더 심각하다는 거 정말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쓰레기 태우면 꼭 안 됩니다. 그리고 이러다가 불을 내면은 자연환경까지 파괴되니까 물가에서 쓰레기 태우지 않도록 정말 주의해 주시고요. 포인트 올라가면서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나마 지금 현재 물가에서 쓰레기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지금 이 안쪽, 이 풀밭 안쪽 사이사이로 지금 쓰레기가 엄청나게 짱 박혀 있습니다. 쓰레기는 가져가서 치워서 분리수거를 해야지 이렇게 짱 박는 게 아닙니다. 제발 이 점 인지하시고 꼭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이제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곳 수심이 깊지는 않습니다. 깊지는 않지만 굉장히 솔찬한 씨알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바닥에 청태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남사수로 전역 청태를 피하는 게 관건이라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요. 청태를 피해서 말풀 사이사이 사이 꼽아 넣으시면 아주 솔찬한 씨알 만나실 수 있고요. 운이 좋다면 이곳 4자급 씨알도 나온다는 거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 수억교 일대 지금 요 상류권까지 올라왔고요. 상류권 일대 사이사이 뭐 포인트 다 개척되어 있습니다. 뭐 저 안쪽까지 저 길도 있는데 뭐 다 이제 뚫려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뭐 이런 부들밭 좋아하시는 분들 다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이거 포인트는 이쁘지만 수심이 상당히 낮다는 거, 그 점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저쪽에도 뭐 찌가 하나 떨어져 있는데 고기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찌가 꿈뻑 꿈뻑 하는데 <laughs> 그거 그 점 인지하시고요. 이제 건너편 일대도 오셔갖고 뭐 공략하시면 이쪽 연안보다 조금 수심이 깊으니까 그쪽도 공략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면서 지금 이동지 상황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수억교에서 이제 중복교 일대로, 중복교에서 수억교 일대로 이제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는 보시다시피 이 구간 말풀이 상당히 이쁜 곳입니다. 말풀 상당히 이쁘고 사이사이로 꼽아 넣으면 아주 굵직한 씨알의 붕어 낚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위쪽으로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게 이동지 제방이고요. 이동지 제방 이제 수문 쪽까지는 이제 낚시를 하실 수 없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구간이 이제 남사수로 최상류권에 해당되고요. 이제 초복교 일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왔습니다. 이제 포인트 마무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역교 일대까지 제가 다 왔고요. 정면에 보이는 게 이동지 제방입니다. 현재 이동지 제방 쪽 공사 중입니다. 굉장히 여기 이쪽 둘러 엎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마 공사 크게 하는 것 같은데 아마 당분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여름철 뭐 공사로 인해 뻘물이 좀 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니까 출조하시는 분들 그 점 참고가 되셨습니다.
남사수로 최상류권 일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중복교 일대 수심이 얕지만 말풀이 있어서 포인트 상당히 이쁘고요. 다만 쓰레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눈에 보이는 쓰레기는 없지만 짱 박아놓은 쓰레기 정말 많아서 걱정됩니다. 이렇게 자꾸 낚시인들이 쓰레기 버린다면 낚시 금지가 머지 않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쓰레기는 짱 박아두는 게 아니고 반드시 치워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